안녕하세요, 코드매건 찰리입니다. 오늘 새벽에 뱅가드 워존 퍼시픽 시즌4 일확천금 용병단의 시네마틱 트레일러가 공개됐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네마틱 포함해서 자잘한 시즌4 정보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시즌4 시네마틱 트레일러가 공개됐는데 전 도대체 이 친구들이 뭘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시즌1하고 2는 봐줄만 했습니다. 나치잔당이 섬으로 도주해서 나치잔당 잡을 거다. 알고 보니 나치가 비밀병기 네뷸라를 만들고 있어서 저지해야 한다. 여기까진 괜찮았고 흐름 타면 됐어요. 됐는데 갑자기 시즌3부터 킹콩과 고질라가 나오더니만 이제는 지들끼리 금기를 두고 치고받고 싸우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나치잔당 다 잡았어? 전세계 곳곳에 네뷸라 터졌다며 수습 안 해? 이건 뭐 시즌 outro도 없으니까 시즌마다 결말도 모르겠고 이야기를 따라가려 해도 유저 입장에서는 도통 납득이 안 되는 전개 투성입니다. 이럴 거면 벙커에서 비장한 브금 깔면서 나치잔당 잡으러 갈 거라고 왜 한 건지 참.
베를린 이후에 우린 세계 곳곳에 숨어있는 쥐새끼들을 사냥했지. 그 시작은 태평양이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뷸라로 스토리를 전개할 줄 알았고 네뷸라가 노바6 프로토타입이다, 프리드리히 슈타이너 언급 이런 걸 기대했는데 제 기대치가 너무 높았나 봅니다. 여튼 진정하고, 네, 보시다시피 시즌4 스토리는 금괴 두고 부처 파벌하고 아서 킹슬리 파벌이 갑자기 맞붙는 겁니다. 아니 얘네는 전우애라는 게 없나? 애정을 가지고 계속 파보려고 해도 참 이런 거 보면 현타가 와요. 일부 유저분들은 콜드워 스토리 맨날 페르세우스가 앞서 나가고 나토는 당하기만 하냐 이러셨는데 전 콜드워 스토리 좋게 봤습니다. 저 정도면 트레이아크가 진짜 지극정성이었어요. 유저들이 스토리 이해할 수 있게 시즌마다 인트로 outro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결말도 깔끔하고 의미심장하게 떡밥도 남겨서 유저들이 떡밥 굴릴 수도 있고 참 이게 뭐하는 건지. 그나마 유용한 정보로는 신무기인 것 같은데 일단 추정으로는 프란치 LF57, AS52, 바안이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은 SMG 한정, LMG 한정, AR 한정을 주나 봅니다. 이번에는 그나마 긍정적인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콜오브듀티의 공지에 따르면 시즌4의 칼데라 개편을 가진다고 합니다. 기대할 수 있는 내용으로는 새로운 소규모 구역 및 더 많은 아이템 파밍, 지하 비밀 용병 금고, 기존보다 50% 더 적어진 식생 및 이 덕분에 더 나아진 가시성, 보급 위치에서 만나볼 수 있는 더 많은 놀라움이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소규모 구역에서는 베르단스크에 있던 스토리지와 동일한 레이아웃을 갖는 구역도 포함되어 스토리지를 그리워하셨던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미워도 싫어도 워존2 나오기 전까지는 칼데라를 봐야 하기 때문에 식생 방치하지 않고 미뤄줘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포춘킵 맵 트레일러도 공개가 됐죠. 한국에서는 부호의 아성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포춘킵이 입에 착 달라붙어서 음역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튼 트레일러를 보면 블랙옵스4의 아시엔다나 시사이드가 떠오르기도 하고 확실히 리버스보다는 건물이 많아 보이긴 합니다. 뭐 트레일러만 봐서는 무난한 맵인지 막맵인지 판단하기 이른 것 같고요. 잘 뽑히길 빌어야죠.
마지막 소식은 좀비 모드 유저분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바로 시즌4에 죽음의 늪이 돌아옵니다. 어제인가 트레이아크가 죽음의 늪 로고를 공개했는데요. 죽음의 늪은 앞서 트레이아크가 약속한 대로 라운드 기반 맵이 될 예정입니다. 뱅가드 좀비 모드는 시즌3까지 진짜 콘텐츠가 빈약해서 있는 둥 마는 둥 했는데요. 드디어 기나긴 가뭄이 끝이 나고 생수로 목이라도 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뱅가드 워존 퍼시픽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상천외한 시네마틱부터 죽음의 늪 로고 공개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시즌4 추가 소식 나오는 대로 또 영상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